내가 코인을 하는데 이걸 모른다. 오늘 영상은 꼭 보고 가셔야 합니다. 오늘 주간 옵션이 만기가 되는 옵션 만기 날이고, 지금 솔라나에 가장 큰 영향을 주고 있는 비트코인의 현재 가격은 약 92K 부근입니다. 이 가격은 오늘 바이낸스와 데리비트의 max pain 줄다리기로 방향을 설정하게 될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린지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 많으시죠? 제가 딱 10초 정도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주간 옵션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이 옵션 거래라는 것은 미래의 가격에 베팅을 하는 상품이에요. 쉽게 말해서 오늘 같은 만기가 되는 날에 비트코인이 내가 베팅한 대로 가격대가 움직이면 나는 돈을 벌고 그 베팅한 가격대로 오지 않았으면 손해를 보는 구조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옵션에는 만기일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날이 되면 일주일간 쌓인 옵션들이 전부 정산이 되면서 누가 돈을 벌고 누가 돈을 잃는지가 눈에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럼 매주 금요일 옵션 만기 날 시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게 단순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거래소, 다시 말하면 세력급 힘을 가진 움직임이 자신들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가격을 흔들고 조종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왜냐면 이 옵션을 팔아먹는 쪽, 흔히 말하는 마켓 메이커들은 옵션을 산 사람들한테 최대한 돈을 안 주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등장하는 개념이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 max pain입니다. 이 max pain이 뭐냐? 말 그대로 최대 고통 구간, 옵션을 산 사람들이 제일 많이 그리고 가장 많이 손해를 보는 가격대, 즉 거래소와 세력들에게 가장 이득이 되는 가격대를 최대 고통, max pain이라고 하는데, 오늘의 비트코인 max pain은 각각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위로는 바이낸스 max pain, 바로 93K 구간, 아래로는 데리비트 90K 구간. 오늘 영상에서 이 중점적으로 다뤄질 가격대가 바로 93과 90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럼 이 안에서 이 마켓 메이커들은 어떤 움직임을 가져갈지, 그 움직임 안에서 우리는 어떤 대비를 해줘야 할지 말씀을 드리면서 끝에는 여러분들께서 차트 보시면서 다양한 기준을 세울 수 있는 지표들도 추천해드리고 무료로 나눔도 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트도사 김도훈입니다. 지금 코인 시장이 하락장 국면에 들어섰죠. 그래도 우리 수익의 기회는 여전히 열려 있으니까 오늘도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서 영상 제작에 큰 도움 한 번씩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귀찮으시더라도 지금 잠깐만 영상 아래 따봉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눌러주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영상을 열면서 이게 무슨 소린지 도무지 알 수 없는 말들을 막 늘어놨죠. 뭐 옵션 만기네, max pain이네 뭐네 알 수 없는 소리들을 막 벌려놨는데, 방금 말씀드렸던 것들은 이 금요일에 트레이딩을 하실 때 꼭 봐야 하고 아주 아주 중요한, 그리고 알고 보면 쉬운 참고 내용입니다. 먼저 이 옵션과 옵션 만기 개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여러분도 배워두시면 적어도 금요일에 가격대를 보실 때 아, 여기까지는 가겠구나라고 혼자서도 예측이 가능해지실 겁니다. 그 매매법을 알려드릴 거고 나는 이런 거 알고 있다 하시는 분들도 한번 복귀한다 생각하시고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구글 검색어에 이렇게 그냥 코인글래스 옵션 만기라고 검색을 해봅니다. 그럼 여기 코인글래스 사이트가 나오죠. 그럼 여기 들어가셔서 왼쪽에 메뉴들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우리가 금요일에 볼 거는 이 스트라이크별 옵션 OI를 보시면 됩니다. 그럼 클릭해 주죠. 그럼 여기서 차트 오른쪽 위에 전부를 오늘 날짜로 바꿔줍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날짜로 옵션들이 어디에 많이 걸려 있는지를 보여주게 되는데, 자, max pain 기준으로 봐드릴게요. 이 max pain에 대해서도 설명드릴 겁니다. 일단 이 왼편에 많이 보이는 빨간 캔들 보이시죠? 물론 이 기준으로 오른편에도 있습니다만 그 길이가 상대적으로 짧죠. 자, 아무튼 이 빨간 캔들은 이걸 풋옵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많이 보이는 이 파란 옵션들, 이걸 콜 옵션이라고 하고요. 이 풋옵션, 콜옵션 용어가 좀 생소하신 분들 계시죠? 단순하게 말씀드릴게요. 이 풋옵션은 이 가격대로부터 그 이하로 떨어진다에 베팅을 한 사람들, 그리고 콜옵션은 이 가격대 그 이상으로 올라간다에 베팅을 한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보죠. 여기 보시면 이 80K의 풋옵션 캔들이 길죠. 그럼 그동안 가격이 막 움직이다가 한국 기준 금요일 5시에 옵션이 만기가 됐다. 근데 그 만기가 될 때 가격이 79K였다. 그럼 이 80K 풋옵션은 어떻게 될까요? 풋옵션이 뭐였죠? 이 가격대부터 그 이하로 떨어진다에 걸었다. 그럼 79K의 만기가 됐으니까 이 80K 풋옵션 물량들은 모두 돈을 버는 거죠. 어때요? 쉽죠? 그럼 다른 상황도 한번 볼게요. 자, 만약 내가 옵션이 열릴 때 아, 다음 주 금요일 비트코인 그거 91K 이하로 떨어질 거야 라고 걸어놨습니다. 근데 금요일 5시 만기 날에 가격이 91.1K였다. 그럼 정답은? 네, 손해입니다. 왜냐면 이 내가 걸어둔 91K를 넘어선 가격에서 끝나버렸으니까겠죠. 이번에 맞추셨나요? 혹시 아직 이해가 안 되셨다면 댓글에 궁금하신 부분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옵션의 기본적인 흐름을 알게 됐습니다. 어디에 콜옵션, 풋옵션, 그리고 만기날 가격대가 형성이 됐을 때 돈을 잃을지 벌을지 그런 거죠. 그럼 이 max pain이 뭐냐? 자, 여러분, 옵션 거래는 옵션을 취급하는 코인 거래소에서 이뤄집니다. 여기 보시면 데리비트, 바이낸스, OKX가 그 대표적인 옵션 거래소들인데요. 오늘은 이 데리비트와 그리고 바이낸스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설명용 차트로는 바이낸스로 봐드릴게요. 자, 보시면 캔들들이 전체적으로 좀 짧고 긴 캔들이 잘 안 보이죠. 그 와중에 상대적으로 91K의 풋옵션 캔들이 좀 기네요. 그럼 이 91K부터 그 이하로 베팅을 한 사람들, 91K의 풋옵션인 사람들이 많다라는 걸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만기 날에 90.9K에서 가격대가 마감을 하면 91K 풋옵션은 돈을 벌잖아요. 그 돈을 버는 건 이 거래소의 돈을 따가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max pain의 개념이 나옵니다. 이 거대 거래소들이 이 긴 캔들의 옵션들이 돈을 따가는 걸 보고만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이 거래소에서 가장 유리한 구간, 그리고 옵션 거래 참여자들이 우수수 돈을 잃는 구간이 바로 이 max pain, 최대 고통 구간입니다. 이 max pain은 옵션 시장에 쌓인 콜과 풋 물량을 기반으로 통계값이 계산이 돼서 옵션 매수자들이 가장 손해를 보는 구간이 데이터적으로 자연스럽게 나온 결과값입니다. 그럼 만약 이 max pain 가격대에서 옵션이 만기가 됐다라면 이 많은 손해는 모두 거래소 옵션 매도자들에게 돌아가는 구조인 거죠. 자, 이제 답이 나왔네요. 옵션 거래에는 만기날이 있고 그 거래 통계값을 통해서 거래소가 가장 많이 이득을 보는 구간이 생성이 된다. 그리고 그 거래소, 즉 매도자들은 무조건 세력들이다. 그럼 금요일에 다다를수록 그 max pain 구간에 맞춰서 가격이 흔들린다라는 것이죠. 그럼 궁금한 게 생기죠. 아니, max pain이 두 군데 아니냐. 이 데리비트는 90K 구간이고 바이낸스는 93K 구간 아니냐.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바이낸스 기준으로 볼 겁니다. 왜냐? 이 데리비트가 세계에서 가장 큰 옵션 전용 거래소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 거래의 거래량이 가장 많이 이뤄지는 곳은 여전히 바이낸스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금요일 옵션 만기 날 max pain은 바이낸스 기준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자, 그럼 바이낸스 기준으로 오늘 어떤 자리를 봐야 할까? 자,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92K, 바이낸스 max pain이 93K입니다. 그럼 바이낸스가 이 93K 라인을 살릴 가능성이 높겠죠. 이 93K 구간에서 만기가 되면 이렇게 94 라인부터 콜옵션들은 싹 다 전멸, 여기 보이는 소수의 풋옵션들만 남습니다. 그리고 이 92K부터 풋옵션들도 싹 다 전멸이죠. 그리고 이 소수의 콜옵션들만 살아남습니다. 왜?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93에서 끝났다. 그럼 94K, 95, 96, 97 등등등 콜옵션들은 내가 걸어둔 가격대에 가격이 올라오질 않았으니 죽는 게 당연하죠. 나는 94K부터 올라갈 거야. 94K 이상 갈 거야 라고, 95K 이상, 96K 이상, 98K 이상 갈 거야 라고 걸어둔 베팅이기 때문이죠. 반대로 92K 풋옵션, 91, 90, 89, 88 등등등 역시 내가 걸어둔 가격대까지 내려오질 않았으니 다 죽는 겁니다. 이 풋옵션을 좀 이해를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부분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아주 명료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단지 이 만기 가격대가 내 풋옵션 가격대까지 오질 않아서 돈을 잃는 거예요. 93K에서 마감이 됐는데 92K 풋옵션이 어떻게 버는 구조가 되겠습니까? 내가 설정해둔 가격대 그 이하로 내려가야 하는 옵션인데. 자, 아무튼 이 옵션 포지션이 어디에 배치되어 있는지 보기만 했는데도 오늘의 핵심 가격대가 93K라는 것도 알게 되셨네요. 그럼 이 93K로 뭘 해야 될까? 네, 방향을 설정해야겠죠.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지금 라인에서 작은 폭으로 방향을 잡지 못하는 흐름이 몇 시간은 이뤄질 걸로 보여요. 거래량도 뚜렷하게 나와주지도 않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1시간 봉에서 이 구름대가 이 캔들의 바로 아래에서 지지를 받쳐주고 있습니다.
이 span 2 라인은 장기적인 흐름이 쌓였기 때문에 강한 지지와 저항을 받아줍니다. 그럼 당분간은 이 횡보 흐름 보이다가 5시가 다다를 쯤엔 아마 이 가격대가 바이낸스 max pain 구간에 들어서 있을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서 이 윗구간, 이 숏 청산 물량들을 깨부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세력들은 이 청산 물량들을 깨부수는 걸 좋아하는데요. 가장 저항력이 없는 물량들이라 이 강제 청산으로 나오는 매매 포지션을 그대로 받아먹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 숏 포지션 청산이 이뤄지면 말 그대로 이 숏 포지션, 매도 포지션이 매수 포지션으로 우수수 바뀝니다. 그러면서 이 상승 추세의 가속화가 이뤄지는 게 보통인데 요새는 약간 달라요. 요새는 이 청산 구간을 건드리고 바로 방향을 틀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유는 유동성 확보를 위함인데요. 요새는 이 청산을 이용해서 이 세력들이 본인들의 물량을 채우는 걸 목표로 하고 청산을 터뜨리고 반대로 튀는 구조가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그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바이낸스 max pain 구간과 숏 청산 구간 93K를 찍어줬다가 옵션이 만기가 되면서 빠지는 흐름에 1차 진입을 하고 싶을 것 같습니다. 근데 왜 빠지냐? 이번 옵션 만기는 이 억지로 가격을 끌어올렸다라는 모습이 더 강하죠. 그런 만기 후에는 그 힘이 빠지면서 오히려 하방 움직임이 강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유지하던 매수세가 없어졌기 때문에 가격이 본래 자리로 돌아가려는 힘이 작용을 해요. 그리고 이렇게 다른 지표를 하나 더 틀어보면 이렇게 order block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order block의 저항도 강하게 작용될 것으로 보여요. 보시면 이 order block이 형성된 이후로 이 안에 들어오면 저항을 맞고 이 금리 인하 뉴스가 나왔을 때도 딱 이 order block 상단선에 부딪히고 내려오죠. 지금도 이 order block을 부숴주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차로 이 93K가 깨지는 부분에서 진입을 시도를 해보고 더 하방으로는 제가 뒤에 그어놓은 이 채널선의 파란선, 이 파란색 선을 2차 진입 라인으로 잡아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뭐 이렇게 1시간 봉이나 30분 봉으로만 봐도 이 파란색 채널선에서 다양한 지지와 저항이 일어나고 있네요. 그렇다는 건 이 라인에서 거래가 자주 일어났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이 라인에 닿고 지지가 일어날 수야 있겠지만 하방 압력이 더 강하다면 그때는 숏 진입을 해줘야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서 하단에 롱 청산 라인도 부수러 가겠죠. 그래서 1차 목표가는 12시간 롱 청산 라인인 90K 바라볼 수 있겠고 2차적으로는 그 하단인 89K를 볼 수는 있겠지만 어디에서든 나올 수 있는 변동성은 저희 스터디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자, 하지만 이 숏 청산 라인을 뚫고 추세 가속화가 일어나서 상방을 바라볼 수는 있습니다. 짧게 보자면 이 94K에서 진입을 잡아줄 수 있겠죠. 왜냐? 이 매도 포지션 청산 매물을 매수로 받아주면서 추세 가속화를 잠시 받아준다면 94K long 진입이 유효한 진입 구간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숏 청산 라인이 93.8K 라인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금 시장이 힘을 많이 잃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뒤의 상황 역시 저희 스터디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힘을 많이 잃은 시장이기 때문에 그 뒤의 상황도 역시 저희 스터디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꾸 스터디방 스터디방 하는데 이게 뭔데? 제 관점에 맞춰서 대응 방안 드리고 제가 영상을 찍지 않는 순간에도 빠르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드리고 있는 방이에요. 제가 차트 브리핑도 여기서 먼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이 나오기 전에 먼저 소식을 들으실 수 있고 뭐 다양한 지표들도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스터디방 입장하시는 거 무료라서 그냥 들어와서 눈팅만 하셔도 되고 뭐 불법적인 그런 리딩방 같은 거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 들어오시면 인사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저는 매일 해드리는 대로 이렇게 제가 생각하는 관점대로 타점 봐드리고 이 방에 계시면서 그 타점 보고 여러분 손으로 여러분이 매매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구경만 하셨다가 제 타점이 마음에 드셨을 때 매매를 진행하셔도 전혀 늦지 않아요. 저는 뭐 이 방에서 얼마를 주겠다, 뭐 얼마를 내면 얼마를 불려주겠다 이런 거 일체 없습니다. 그냥 들어오셔서 구경하셨다가 마음에 드시면 매매 진행하시고 제가 설명드리는 거 보시면서 이 차트 보시는 법도 조금씩 배워가시는 그런 방이에요. 요새 뭐 사기다 불법이다 이런 얘기 많아서 드렸던 얘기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아무튼 저희 스터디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영상 조금만 내려보시면 이렇게 제가 써놓은 글들이 있죠. 여기에 파란색 글씨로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간단한 작성을 할 수 있는 작성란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럼 여기서 이 스터디방에 체크해 주시고 스터디방 주소 받으실 번호 적고 제출을 해주시면 신청 완료되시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입장하시는 거 다 무료이시니까 걱정 마시고요. 그리고 오셨을 땐 꼭 소액으로 먼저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처음 오시면 저와 손발이 맞기까지 적응하실 시간이 필요하실 거니까 만약 처음 오신다면 소액으로 먼저 진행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런저런 지표들을 활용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이 채널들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자면 솔라나 차트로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채널인데요. 이 선들은 의미 있는 지점에서 설정을 해두고 차트를 보면 의미 있는 지지와 저항을 받는 구간들이 생기게 되는데 그 채널은 유효한 채널이라 앞으로 예측을 하는 매매를 하는데 든든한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솔라나의 날봉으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솔라나 과거 고점과 변곡점 그리고 그 다음 고점을 이어준 채널로 시작점을 잡았고요. 이후의 흐름을 보시면 이렇게 의미 있는 지지와 저항들이 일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꽤 많은 구간에서 지지와 저항들이 일어나죠. 근데 여기는 뭔가 빈 것 같은데 채널 켜주시고 체크만 넣어주시면 이렇게 정확히 이 채널 선을 따라서 차트가 의미 있는 지지와 저항을 받습니다. 여러분도 차트 보실 때 다양한 기준을 세워서 매매를 하고 계신가요? 뭐 이동평균선을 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RSI나 패턴을 공부하셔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봤는데 다 좋습니다. 좋은데 제가 이 채널을 유독 판매하는 것도 아닌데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이 차트라는 건 여러분 시장의 심리이기 때문이에요. 강하게 작용했던 곳에 포인트를 찍게 되면 그 기준을 중심으로 다양한 현상들이 반복이 되면서 앞으로의 매매 흐름도 예측을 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죠. 제가 이 채널도 지표화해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도 이 채널 사용법 조금만 아시면 예측하는 매매 바로 하실 수 있으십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아까 그 작성란에 이 영상 나온 차트의 지지저항선 복붙 링크 체크해 주신 다음에 답변 작성해 주시고 제출해 주시면 여러분 차트에도 바로 적용 가능한 채널 지표와 어떻게 봐야 하는지도 간단한 설명서 첨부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표들을 나눠드리는 이유는 저의 관점만으로 의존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관점도 세어보시면서 매매를 해보시라고 이렇게 지표 나눠드리고 있는 겁니다. 뭐 제 말만 믿으세요 이런 사이비 같은 말 절대 안 합니다, 저는. 근데 이 채널선은 워낙에 어지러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제작해둔 AI 자동매매 지표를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보여드리자면 네, 이렇게 보이시는 지표인데 보시기에도 아주 간편하죠. 쓰시기에도 간편한데 이렇게 로켓 신호가 뜨면 롱 포지션 잡아주시면 되는 거고 화살표 신호가 뜨면 숏 잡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쉽죠? 그리고 장기적인 트레이딩을 원하시면 날봉이나 주봉 차트로 지표를 틀어놓으시면 되고 이게 승률도 꽤나 괜찮습니다. 이 로켓 신호를 받고 화살표 신호가 떴을 때까지의 상승률은 60%, 그럼 반대로 숏 신호를 받고 로켓 신호 때까지를 확인해보면 37% 확인이 되네요. 그럼 이렇게 지표 하나 틀어놓고 차트 구경하시다가 이 진입 신호에 맞춰서 진입을 하시면 큰 수익의 기회 얻어가실 수 있으신 건데 잘 보면 이 매매 신호가 좀 늦게 나올 때가 있죠. 이 수익 기회를 놓쳐버렸어요. 그럼 좀 더 세세한 신호를 받아보려면 이 설정 값을 조금 바꿔줘야 합니다. 이거는 코드로 작성이 되어 있고 제가 문서로서 보내드려야 돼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 폼 작성란에 기타 체크해 주시고 자동이라고 적으신 다음에 답변 작성해 주시고 제출해 주시면 이 자동 매매 지표 초대 링크랑 설명서 안에 설정값 바꾸는 법도 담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차트 봐드리고 지표도 전달 드리는 건 여러분 반응이 정말 큰 힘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면서 아, 이건 좀 도움이 됐다 싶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이 한 번이 제 채널을 살리는 힘이 됩니다. 제가 구독까지는 크게 바라지는 않습니다만 제가 드리는 정보 대비 여러분이 가져가시는 게 좀 많다 싶으시면 그냥 편하게 눌러두시면 됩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 시장 대응하실 때 가장 먼저 정확한 정보 받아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평단 상담, 대응 전략, 고민 상담 등 어떤 것이든 부담 갖지 마시고 위에 번호로 편하게 1이라고 문자 주세요. 전화 아니고 문자로 답변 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빨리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서 절대 혼자 움츠러들지 마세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내일도 시장 흐름 바로 체크해서 가장 먼저 정리해드릴게요. 여러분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저 도훈이와 함께 수익 챙겨가 보죠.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차트도사 김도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